게르손 자손의 임무. 민수기 4장 21절에서 28절 말씀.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. 민수기 4장 21절에서 22절 말씀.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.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멜 것은 이러하니. 민수기 4장 23절에서 24절 말씀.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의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. 민수기 4장 25절에서 26절 말씀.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멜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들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멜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. 민수기 4장 27절 말씀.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. 민수기 4장 28절 말씀.